카운터 가죠, 막둥이.
자, 카운터 할게요. 자, 3, 2, 저는 2,
응?
1.
오케이! 이겼당!
우후!
오! 야, 그러면 공격팀이 유리하겠지?
됐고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 공격팀 할 거니까 우리가 인더스 망치 들게. 너희들 인더스 들어.
인터스가 상점에 다 사야 되나?
너 인더스 들어. 그거 말고. 자, 상대 연습 망치. 아직 이 롤 이해 못했나봐요. 연습 망치 안 들어. 막동아 믿는다.
인터스 망치 들고 있네.
아니, 두 명 왜 안 들어? 페링님 들어주세요. 예. 연습 망치 들어주시고. 자, 이제 우리 술래팀은 50분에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네.
우리 술래팀은 기지에서 50분 출발하고 일단은 한 번 이상 잡히잖아. 그럼 님들은 이제 기지에서 밖에 있으사.
방송 들리죠? 방송 들리죠?
폭 불가능, 폭 no no. 캔디뱅 가능, 캔디뱅 가능. 도망팀 캔디뱅 가능.
캔디백은 뭐야?
캔디뱅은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상대방을 이제 눕게 해주는 미끄럼, 야, 바나나 같은 거야.
알겠습니다.
연막탄도 가능. 연막탄도 괜찮지.
연마타도 괜찮지.
연막탄으로 도망가는 거 해줄게. 어차피 너희가 살짝 불리한 거 맞으니까. 지뢰는 데미지 들어가서 안 돼.
실행 안 됩니다.
데미지 쩔어. 데미지 없는 폭. 데미지 없는 폭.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야?
예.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이제 인더스트라 되는데 와플이는 지금 멘탈이 나가서 인더스를 들 생각도 못하고 있고.
나 인더스트 없다. 난 그냥 폭탄 사야 되는데.
아니, 상점에서 인더스를 사시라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니, 우찌 100원짜리를. 아니, 여기 와플님 구문 뭐 어디 뭔 일 있어요? 와플님 망치.
와플님.
아, 야, 선물해줘라. 안 되겠다. 유정아 선물해줘라. 답답하다. 유정아 선물해줘 그냥.
이거 어디 있죠? 아쿠아 그거?
아니, 뭐 아쿠아가 아니라 인더스트 망치를 사라니까?
인더스트 망치 있어. 폭탄. 우리 폭탄 스펠 없지.
탄을 뭐하러 드냐?
아, 갈게요.
야, 아니 와플님 망치가, 와플님 저기요 와플님. 아니 와플님?
와플님?
저기요 와플님 뭐죠 이거? 와플이가 이거 고집이 세네. 이거 망치 들고 한번 해보고 싶다는데?
고집이 세네.
막 와플이가 지금 삐졌어 지금. 와플님 와플이 좀 속상한 일이 있나봐요. 클랜이랑 싸우는 거 아니죠? 클랜원이랑?
설마. 아니요, 카톡방에선 좋은, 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마프리는 잠수로 생각하고 4대3으로 가죠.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4대3으로 하는 이유는 이제 핸디캡이에요.
네.
왜냐면은 저는 이제 제가 에이스니까 또 내가 이건 예전부터 이제 좀 이제 해본 거라서 이제 저는 이제 내가 캐리할게 막둥아, 나 믿으라.
알겠습니다.
2, 1, let's go. 내가 카운트 했었지. 이따가 시참할 때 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50초 출발, 50초 출발. 아야야, 50초 출발이야. 쪼자님!
쪼잖아.
50초 출발이. 아이고. 룰을 또 봐봐. 이렇게 일을 못해, 애들이 또. 출발해야 돼. 근데 앞에 보이는 잡. 막둥이 잡아, 잡아, 잡아. 바본가, 얘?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뭐야, 얘.
바보네? 오케이, 기지로 가세요. 제가 없다, 일단 끝. 남은 3명이다. 막둥이 3명 잡아. 위치 말해줘.
브리핑, 브리핑, 브리핑 갑니다. 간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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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어디냐?
기지로 가라고. 얘 없다 말 안 듣는데, 막둥아?
방송 delay, delay.
죽었잖아.
됐다, 됐다. 우리 기지 하나, 우리 기지 하나.
기지로 가, 기지로 가, 기지로 가. 잡았으니까 기지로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둘, 우리 집 둘, 우리 집 둘.
오케이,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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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줄게.
저, 잡고. 팡샷, 나이스.
형님 기지로 let's go. 자, 남은 2명 잡자.
하나 중통으로 왔는데, 여기.
한 명 피, 한 명 피. 예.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나이스. 야, 막둥 하나 잡았어. 자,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어딨니?
야, 라스트 하나 발견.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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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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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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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에서 봤어, 이쪽에서. 어쩌, 어쩌. 야, 쟤 왜 잠수 안 타, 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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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유인물 아니야, 이거?
어디, 어디, 어디.
내 이름 보고 와. 한 대 맞아, 한 대 때렸다, 한 대 때렸다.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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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내려갔어, 내려갔어. 아, 우리 쪼잔이 커트. 이렇게 해서 끝났죠.
아, 이렇게.
아, 어때? 목숨이 두 개 필요할 것 같지?
목숨 두 개 필요해, 이건.
야, 목숨 한 개 더 줄게. 목숨 하나씩 더 줄게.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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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꿀잼이지?
오, 난 내가 잡아야 꿀이다, 이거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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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잡는다. 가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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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야! 바로 커트.
하나 더, 하나 더.
피갈 없어. 자, 저 악동아, 너 못 잡니?
여기, 여기, 하나 터쳤어, 하나 터쳤어.
버려, 조져버려. 쫓아가, 쫓아가. 일로와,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김어디.
한 명 죽었어. 남은 두 명 잡자. 파이어! 내 앞에 두 명, 내 앞에 두 명! 올라와, 올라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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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저기, 저기, 이쪽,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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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야, 겁나 잘 뛰어.
나이스, 나이스. 야, 유정이 끝, 유정이 끝.
나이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나 이거, 잠깐만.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없다, 잡았어. 남은 라스트 하나야지, 라스트 하나. 막동아, 남은 한 명 네가 데리고 있냐?
거기 하나지? 어이?
남은 누구야? 한 명 안 보여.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야, 이제 50 남았어. 막둥아, 큰일 났어.
야, 어디서 숨은 거야, 어디서 숨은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 막둥이 일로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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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막둥 어디 갔죠?
어? 어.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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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왜 느리니?
어.
야, 일로 가자. 여기 하나 있어요.
오케이.
여기 어딘가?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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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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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단이 개 잘해.
조져.
오, 브리핑도 필요하네, 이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20초 남기고 다 잡았다, 얘들아. 이렇게 도망팀이야, 이제.
와, 나이스.
근데 진짜 도망가는 게 꿀잼이야.
도망쳐, 도망쳐. 야, 이거 도망도 꿀잼이다, 이거.
이 도망가는 스릴이 쩔어, 이거. 내 컨트롤로 보여줄게 한번.
장난 아닌데? 나이스. 이제 공수교대인가요?
그렇죠. 연막 너무 느리다고? 글쎄.